정면 넘어 하나. 강 건너에 있고. 음료수 있나?
한 개 있는데.
어, 넘어라 넘어라. 앞으로 연막 뿌리고 우리가 이쪽에 일, 이 번에 먹으면 안 되나? 나무 쪽에. 돌 쪽에 이런데.
이거 지금 없지, 이 위에는.
저 너머에 있어. 이쪽, 이쪽에. 이 번에. 아까 총소리 났었거든. 일 평집에 머리 보이지? 아씨. 쏘리요. 아. 일 평집 옆에 잡아야 돼. 일 평집 기절.
응.
바위는?
바위 뛴다.
어디로? 킬.
저 뒤에겠는데, 그러면?
어. 오른쪽. 끝. 우후. 나이스. 위에 있지.
응.
차고.
응.
야씨. 온다. 와라 와라. 내가 밑으로 갈게. 와, 씨발 잘못 들어가니.
아, 드링크 좀 먹어야 되는데.
나 있다. 저는.
전망은 이 집이 제일 좋은.
아, 요 집에서 어디서 쐈지? 걸치는 저 집에 있나?
아, 찾았다. 한 명 찾았다. 바로 앞에 있어. 핀 찍은데. 폭탄 없잖아. 샤! 어디 밀지 마.
바로, 바로, 기절, 기절이지?
어. 그 저 뒤에 친구. 나무 뒤에. 나이스. 어, 하나 더 있어.
기절인데?
아! 아! 너머에 쏜다.
연막, 연막, 연막.
온다, 온다. 오른쪽에 온다. 연막 쪽.
아니, 한 마리는.
뒤에! 저 둘. 왼쪽 하나. 둘. 아, 안 잠긴다, 우리. 씨. 앞에 엄폐 없나, 우리? 할 거. 아씨, 앞에 왔다. 앞에 나무. 연막 쪽에 나무에, 아.
아, 뒤에서 좀 쏴주지. 아씨.
예? 앞에 돌. 앞에 바위, 오른쪽 바위. 내 뒤에 빠졌다.
아, 뭐.
네, 폭탄 없네. 아. 쟤한테 죽겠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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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일 대일. 야. 와, 나이스!
아, 그래. 저 뒤에서 개놈 새끼들, 씨. 존나 버티고 이기고 있네.
여기를 가보자, 뭐.
야, 근데 여기 못 올라간다. 아,
일로 오면 되지, 일로.
아, 일로 온다. 내 가는 쪽에 차. 내 앞에 차 소리였지. 섰다. 인가? 맞네. 킬. 핀.
야, 요 각 너무 꼭대기에 있으니까 각 너무 많이 나온다.
어. 핀에 보급 떨어지는데 연막 쪽에 사람.
연막이 어디 있는데? 아,
저기 또 누가 화염병을 던졌거든? 저기다가. 야, 저기도 차 서 있네.
어.
아? 아, 잘했어.
차오제.
잠깐만. 어, 온다. 쏠게. 킬. 야, 뭐, 이게 쉽게 터지는 차가. 한탄창 안에 터지는데?
음. 이백구십.
예. 아씨. 핑에 사람. 나무 뒤에 사람. 기절. 살려줘. 내 앞에 돌에 사람.
야, 내 왼, 내 왼쪽에 두 마리. 아까 기절시켰는데 살렸어.
예. 돌이, 돌 뒤에 있네. 네 앞에 돌 뒤에.
둘. 음.
확인. 동그란 돌. 아.
왼쪽에도 있지.
음.
수류탄 온다.
야, 씨. 화염병. 아. 아. 씨.
살리러 갔다. 아! 나온다, 이제. 오, 잘한다, 쟤. 어, 예. 앞에. 나무에. 나무에, 아. 아니야, 마, 확킬이다, 확킬. 연막 속에 있지. 그 돌 뒤에.
응.
응, 쟤네끼리 싸운다. 붙자, 붙자, 붙자.
아씨. 저 담,
아직 보이나? 기절한 거?
응. 뭐 좀 움직이는데, 이제. 왔다.
어디?
살린다.
가자, 붙자, 그러면.
이씨, 다 벽에 맞노.
내나 새끼야.